팡이야, 하루만 너를 나한테 빌려줄 수 있겠니?
Nope.
시간당 십만 원이라고요? 너무 비싼데? 돈 낸, 아니 잠깐만, 우리 사이, 아니 아니 우리 사이에 그 선재시는 너무 그 정없잖아.
차, 차,
아니 내가 내, 내 사랑 줄게 팡이야. 내가 내 사랑 준다니까. 어, 나의 사랑을 너에게 줄게.
내놔.
방이 빌려간다.
야, 네가 빌려가면 어떡해. 나도 못 빌려가는데. 사랑이 밥 먹여주냐고요? 아니 그건 아니긴 한데. 아니 근데 여러분들 진짜 많이 달라졌다.
차,
어, 언제는 나 데뷔 초창기 때는 막 역시 분내 원탑은 에리스, 어, 역시 분내하면 에리스지, 에리스야 에리스야 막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막 나한테 막 샤이 팡이들 겁나 막 넘쳐나고 막 그랬는데.
여자랑 롤디코하면서 하는 서비스 한 시간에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. 가격을 왜 아냐고요? 그건
저 아니라고요? 뭐래?
차,
저 에이스라 좀 비싼데 괜찮아요?
<laughs> 뭐래가 개웃긴데? 뭐래?
추가 요금 이십.
아니 나는 여러분들이 하루만 나한테 여러분들을 빌려준다 그러면 나 막 그런 거 부탁하려 그랬지. 팡이야 나 대신에 장 봐줘.
차,
팡이야 나 대신에 청소해줘.
솔직히 지금도 에스더 분내 원탑은 맞음.
팡이야 나 대신에 뭐 전구 갈아줘.
그런데 에스더 분내 기준치가 너무 낮아져 버려서
팡이야 나 대신에 분리 배출해줘. 팡이야 나 대신에 뭐 컨텐츠 짜줘.
차,
팡이야 나 대신에 뭐 회사 일 처리해줘.
가정부 고용하셈.
팡이야 나 대신에 유튜브 일정 정리해줘.
차,
분내인 줄 알았는데 그냥 어사
어때?
그건 그냥 일용직을 고용하세요.
에? 네? 팡이야 그러면은 약간 금전적인 거 말고 약간 그거를 해주는 대신에 에리스가 해줬으면 되, 좋겠는 거 있어?
사랑 안 해준다는 거지.
링피트? 집을 사달라고?
오케이.
방송 수익의 오 대 오를 달라고?
차,
아니 금전적인 건 좀 그렇다니까?
월급 줘.
아니 금전적인 거 말고
차,
말하면 밴 당해요.
도대체 뭘 말하고 싶은 건데?
내 이상한 서류 아니야.
그러면은 그러면은 봐봐.
차,
반대로 생각해봐.
성강 격화되는데 괜찮지?
에리스가 팡이의 하루 렌탈 여친이 돼준다. 그러면은 팡이는 에리스한테 뭘 부탁하고 싶어? 내가 하루 동안 여러분들의 여친이 돼 필요 없다. 알았어. 음. 아니 저는 저는 여러분들이 뭐 그런 거 그런 거 부탁할 줄 알았어요.
차, 같이 노래방은 내가 목 풀러서 가기 싫을지도.
막 무릎 베개 해주기, 뭐 껴안아주기, 같이 양꼬 자기,
차,
하루 대요?
뭐 뭐 약간 그런 거 말할 줄 알았는데
이십사 시간 방송 시키고 구경해야지.
차,
됐어요?
냉동만두 먹방 라이브로 봐야지.
네. 아, 내가 그런 이미지는 아니구나.
놀이동산이나 아쿠아리움 가는 거?
아, 알았어.
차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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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